구원의감격교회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도 귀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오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상이 모아져서 최상이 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십이월 이십일일 월요일 큐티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베드로 후서가 들어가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큐티집 앞에 보시면 그 대략 그 설명이 좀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베드로 후서의 내용을 요약해 보면 이렇습니다. 아, 주일 설교에서도 여러분이 잠시 들으셨는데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그런데 재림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 틈을 타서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났습니다. 나타나서 했던 얘기가 재림 없다. 보이는 게 다다. 회개할 필요도 없다. 즐겨라. 이런 게 굉장히 좀, 어, 어떻게 보면, 어, 빈번했다고 그럴까요? 그런 사람들이 교회 내에 그리고 주변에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후서의 요약은 그런 사람들한테 속지 말고 믿음으로 주님의 재림을 끝까지 기다려라 라는 내용이 베드로 후서의 요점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베드로는 이 편지를 누구에게 썼냐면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썼다라고 말씀하죠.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분명한 것 있죠. 보배로운 믿음이 있는 거고 반면에 그렇지 못한 믿음도 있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겠죠. 아, 쉽게 말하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믿음도 믿음 나름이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오래전에 그런 노래 있었어요. 얼굴이 예쁘다고 여자냐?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뭐 이런 노래 있었죠. 뭐 같은 맥락에서 이해해 보면 그런 거죠. 교회만 나온다고 성도냐? 성도답게 살아야 성도지라는 내용입니다. 아, 베드로 전서는요, 고난을 받았던 성도들에게 쓴 편지라면 베드로 후서는 그 고난 위에 유혹까지 얹어진 상태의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베드로 후서가 어떻게 보면 더 어려운 상황에서 어, 받게 된 그런 편지겠죠. 복음성가에 보면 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인가요? 그 찬송을 보면 이런 노래 가사가 있습니다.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이게 저는 그냥 보배로운 믿음이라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무도 몰라줘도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죠. 그런데 세상에는 공짜가 없죠. 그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자에게 보배로운 약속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두 가지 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금방 제가 언급했던 것처럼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자에게 보배로운 약속을 주신다. 뭐 어떤 약속이냐? 베드로 후서에서 나와 있는 약속은 전반적으로 마지막 날에 임할 상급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여기서 상급이라는 것이 뭐 일만큼 착한 일 했다고 일만큼 주고 이 했다고 이 주고 뭐 삼 안 했다고 삼 깎고 이런 내용이 아니라 전체적인 하나님의 평가가 있을 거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에 이런 내용을 고백하죠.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참 소망은 하늘에 있는 것이다. 이 세상이 의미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진짜는 따로 있다는 거예요. 더 좋은 곳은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가 중요한데, 그 두 번째는 약속을 받은 모든 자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다라는 것이 어떤 신적인 존재가 된다라는 의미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짓 선지자들이 계속했던 내용이 그거거든요. 재림 없다, 보이는 것이 다다, 회개할 필요 없다, 즐겨라. 이런 세상 가운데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너희는 다르게 살아야 된다라는 내용을 베드로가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구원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날마다 지속돼야 된다라는 내용이 베드로의 말씀입니다. 신학적으로 오해가 없어야 됩니다. 구원은 단회적인 사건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그 순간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리면 구원받고 땡은 없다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구원은 구원받은 사람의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출발점이 되는 거죠. 즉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았기 때문에 끝이 아니라 구원받은 것이 이제 일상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 일상이 모아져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 백성됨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야구 얘기를, 야구를 좋아하니까 야구 얘기를 잘하는데, 어, 축구를, 축구도 좋아하는데 야구만큼 좋아하지 않을 뿐이죠. 어, 그래서 축구는 제가 그 국제 경기를 보통 A매치라고 하죠. A매치가 아니면은 잘 보지를 않습니다. 하이라이트만 봐요. 그러니까 저는 수도 없이 호날두가 골 넣는 거, 메시가 골 넣는 거, 손흥민이 골 넣는 거 이건 놓치지 않고 봐요. 하이라이트. 어, 최근에도 무슨 손흥민이 뭐 칠십 미터인가 뭐 얼마를 달려가서 받은 상이 최고의 어, 골 상으로 어, 이렇게 뽑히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이 하는, 축구 전문가들이 하는 예, 얘기를 들어보면 골인을 넣는 그 순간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골이 없을 때 선, 선수들의 움직임이라는 내용이에요. 골이 있을 때 거기 움직이는 선수들의 움직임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만들어내는 그 주변의 선수들의 모습이 더 중요하다라는 내용의 얘기를 전문가들은 많이 합니다. 마찬가지죠. 우리도 일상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 최상을 드리자는 말을 많이 하죠. 그러나 우리가 맨날 최상을 드릴 수 있습니까?
죽죠, 그러다가. 그냥 일상을 드리는 게 맞죠. 그 일상을 드리는 것이 모아져서 최상이 되는 것이지 하나님에게 최상을 드리는 것은 아닌 거죠. 결국 본문에 보면 유혹과 고난이 많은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너희의 일상을 만들어내라라는 것이에요. 언제까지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요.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여러분 어떻게 들리세요? 결국 일상을 잘하라는 내용 아닙니까? 이렇게 일상을 잘 만들어가던 어느 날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라는 것이 베드로후서의 내용 아닙니까? 십일 절입니다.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너희에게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여러분, 우리 주님이 안 오실까요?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던져지는 질문입니다. 동일하게 부인하는 분들은 이천 년 전에도 부인을 했고 지금도 부인을 하죠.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은 한치의 양보도 없이 분명히 얘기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이요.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아무도 지옥 가기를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지금도 회개하라고 기다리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가 그 하나님의 기다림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오시면 지금 여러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기회 주신다고 생각이 들지는 않으십니까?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겐 일상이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이 때가 되면 부르실 것이고 때가 되면 오실 거니까 그 전에 우리 하루하루의 일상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제 성탄절이 있는 주간입니다. 한 주가 또 시작이 됐습니다. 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많은데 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기도 제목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 다 주님께 내려놓고 오늘 하루 잘 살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 주님께서 우리에게 떠오르게 하신 아이디어, 그리고 내게 주신 거룩한 부담들, 이런 부분을 놓고 기도하며 일상을 만들다 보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그런 모습으로 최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고맙습니다. 아, 일상이 모아져서 최상이 됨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시니 은혜 감사합니다. 아, 여전히 답답하고 여전히 풀리지 않는 많은 문제들 가운데 신앙적으로도 흔들릴 수 있고 삶으로도 흔들릴 수 있는 여러 문제들 가운데 하나님 오늘 말씀 잘 기억해서 오늘 하루를 정말 아름답게 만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게 만나게 하신 사람들, 오늘도 내게 주신 감동들, 하나님 이 모든 것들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그 아름다운 일상이 하나님 앞에 최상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절 주간입니다. 더욱더 주님을 묵상하는 한 주가 되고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